안, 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노, 놀라운 어, 언어의 힘에 대하여 생각을 함께 나, 나누고자 합니다. 힘찬 목소리와 명, 명, 명확한 발음으로 읽어보겠습니다. 저, 저의 음성과 발음이 어떠신지 평가하는 입장에서도 들어봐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인, 인간이 갖고 있는 가장 소중한 것 중에 하나가 언, 언어이다. 인, 인간은 이 언, 언어가 있기에 사상을 만들고 문화를 만들고 자신들의 감정을 피, 표현한다. 모든 문학작품도 이 어, 언어를 문자화시킨 것이다. 그러므로 어, 언어의 힘은 놀라운 것이다. 행복한 사람은 행복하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 불, 불행한 사람은 불행하다는 표현을 자주 쓴다. 기, 기쁨이 넘치는 사람은 기쁘다는 표현을 자주 쓰고, 슬픈 사람은 슬프다는 표현을 자주 쓴다. 현재 삶이 어떤 모습인가를 알려고 한다면, 근래에 자신의 언어 표현이 어떤 방식으로 이루어지고 있는가? 어, 언어는 어, 언어를 표현하는 사람의 인격을 나타낸다. 말하는 솜씨, 어, 어투, 말의 내용이 그 사람의 삶을 표현해준다. 어, 언어의 능력을 개발하는 사람은 인, 인간관계가 좋고, 책임이 잘 이루어지고 리더 역할을 잘 하는 것을 볼수 있다. 대화를 할 때는 상대가 아, 알아들을 수 있도록 분명하게 표현해야 한다. 배려가 아름다운 사람, 그런 사람이 참 아름다운 사람입니다. 나의 자유가 소중하듯이 남의 자유도 나의 자유와 똑같이 존중해 주는 사람. 남이 실수를 저질렀을 때, 자기 자신이 실수를 저질렀을 때의 기억을 떠올리며 그 실수를 감싸 안는 사람. 남이 나의 생각과 관점에 맞지 않다고 해서 그것이 옳지 않은 일이라 단정짓지 않는 사람. 나의 사랑이 소중하고 아름답듯, 그것이 아무리 보잘것없이 작은 것이라 할지라도 타인의 사랑 또한 아름답고 값진 것임을 잘 알고 있는 사람. 잘못을 저질렀을 때는 너 때문에라는 변명이 아니라 내 탓이여라며 멋쩍은 미소를 지을 줄 아는 사람, 결승점에 1등으로 도달하기 위해 다른 사람을 억누르기보다는 비록 조금 더디 갈지라도 힘들어하는 이의 손을 잡아당겨주며 함께 갈수 있는 사람, 받은 것을 기억하기보다는 늘 못다 준 것을 아쉬워하는 사람, 그런 사람이 참으로 아름다운 사람입니다.